아니, 3, 4일 동안 기본 베이스 카드 징그럽게 안 주더니 오늘부터 이제 쭉 조금씩 주네요. 보세요. 한 판 먹었죠. 20판. 리플레이 20판이잖아. 한번 볼까요? 뭐였지?
여기 다 모였네.
빙.
콜, 하프.
콜.
Die.
Die.
콜. 빙, 하프.
Die.
콜. 하프.
아, 이거요?
올인. 하프. 올인.
시원하게 박아줬습니다.
패스. 맥. 올인.
<laughs>
Made. Made. 이 맛에 게임하지.
그치, 이게 맞지. 어쨌든 금액은 얼마 안 되는데 시원하게. 이건 뭐야?
여기 앉을게요.
리플레이가 20판 볼 수 있습니다.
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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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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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빙.
콜.
콜. 콜. 콜. 패스.
이 오른쪽에 환장캠이 초본과 같아요. 킹메이드에도 무조건 하프를 때려야 다 죽든가 뭐 빠꾸 나면 죽으면 되니까 저렇게 치면 안 되거든 절대로. 그래서 저한테 진 거예요.
Die.
이 히든판은 무조건 먼저 때린 사람이 먹을 확률이 80% 이상. 뭐 킹메이드가 됐든 뭐가 됐든 어쨌든 고맙다. 여보세요. 잔바리. 이 잔바리 계속 먹으면 이 기세싸움에서 이기거든요. 애들이 제가 무서워서 카드 확인을 못하는 거야.
여기 다 모였네.
이게 되는 날이 패턴이에요.
쿼터.
이거 보세요. 와, 진짜 아까워.
콜. 콜.
콜.
패트용 나왔는데 한 명이 안 돌아지냐. 아.
패스.
Die. 콜.
쿼터.
Die. Die.
Made. 좀 아쉽네.
히든판에 패트육 들어오기 진짜 힘들거든요. 전 최소한 한 명은 들어올 줄 알았는데 애들이 다 저한테 절어 있어요. <laughs> 아유, 쫄보들. 그나마 240억짜리 이게 좀 크게 먹은 거예요.
여기 다 모였네.
빙.
꼬셔가지고 운영으로.
하프. Die. 콜. 콜.
콜. 패스.
패스. 빙.
쿼터.
쿼터. Die. 콜.
콜. 패스.
패스. 빙.
쿼터.
쿼터. Die.
쿼터.
올인.
콜. 패스.
패스.
네.
올인.
Second.
Made.
이건 먹어야지.
아, 이것 때문에 빵 터졌네. <laughs> 아, 저는 패트 second이잖아. 질 수가 없잖아. 왼쪽에 한게임 P 선수. 자기도 이제 꼬셔 먹는다고 패트 seven이니까. 보통은 패트 7 웬만한 거 다 이기는데 운이 진짜 없었던 거죠. 서로 꼬셔 먹는다고 <laughs> 쿼터 쿼터 치고 있어. 뭐 어쨌든 좋습니다. 고맙다.
자, 이런 식으로 수판 중에 많이 먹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판. 20판 중에 8판이면 꽤 먹은 거예요. 한 35%? 40, 35%. 큰 거 먹는 것도 중요한데 이렇게 잔바리도 계속 먹어야 주도권이 내가 가져갈 수 있잖아요. 기세죠, 기세. 아, 애들이 절어 있어가지고. 이거 진짜 전 이거 뭐야, 240억짜리 먹은 거보다 이 히든판
여기 앉을게요.
여기서 패트육이 나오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한 1000판 하면 한 번 나올까 말까.
쿼터.
이거 아닌가?
쿼터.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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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닌가 봐요. 패트육 어디 갔어? 그게 너무 아까워. 이건가?
여기 다 모였네.
네, 히든판에 패트육 나오는 게 진짜 1000번 하면 한 번 될까 말까거든요.
쿼터.
전 최소한 한두 번은 살 줄 알았어요.
콜. 콜.
아, 이 쫄보들 진짜. 이게 너무 아까워. 이거 먹으면 한 500억 먹었을 거예요. 두 병 살았으면. <clears throat>
Die. 콜.
쿼터.
죽지 말라고 쿼터 쳤는데 다 죽어.
메이.
<laughs> 아유, 쫄보들.
뭐야?
디젤 청바지, 한게임 피, 뭐야 이거, 환장케미, 달콤사탕. 아, 진짜 이게 전 진짜 아까워요. 자, 어쨌든 어우, 3, 4일 카드 징그럽게 안 집더니 오늘 괜찮아요. 이거 빵원에 시작한 거예요. 어제 영상 보면 엊그저께 올인 났거든요. 엊그저께 올인 나고 어제 푸마실 아는 형님한테 100개 받아서 그걸로 살아나서 그 형님한테 이자 쳐서 150개 주고 나머지 거 100몇 개로 스타트한 거예요. 지금 몇 개지? 몇 개냐? 빵원에 시작한 거예요. 1576억. 사이즈 <laughs> 인정?